시간에는 어, wrapping 효과로 나눠놓은 영상에 어, White Color Matte, Color Matte를 이렇게 누르시고 음, 원하는 어떤 컬러를 정하신 다음에 이름 써주시면 matte가 생성이 되죠. 뭐 matte는 뭐 필요에 의해서 만들기도 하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지금 뭐 색깔을 제가 어, 하얀 색깔로 별도로 구별해 봤고요. 자, 이 준비한 거를 비디오 트랙에다 놔보고 영상 크기에 맞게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크기에 맞게 자, 맞춰졌고요. 그 다음에 아, 이게 뭐 변화를 하얀색이 각 막고 있기 때문에 이게 보이긴 하겠습니까? 에, 예, 이런 영상인데 막고 있으니요. 자, 이 어떤 다른 어떤 효과를 좀 만들어 볼까요? 자, 바로 Effect Control에 가보시면 모션이라고 있거든요. 이 모션 부분에 어떤 모든 어떤 변화를 인식을 해서 시점을 제가 지정하지 않고 있죠. 여기 지금 현재 제가 Color Matte에 해당됐기 때문에 이 지점이 바로 시작 지점입니다. 예, 이 시작 지점의 위치라던가 크기라던가 회전이라던가 중심점 지정, 이런 부분을 어떤 수정을 하고 싶다 하면 더 상세한 부분들이 있죠. 일정한 비율을 요하지 않을 때는 Uniformly Scale을 꺼주시면 되겠고요. 그러면 너비와 높이가 별도로 분리가 됩니다. 자, 일단은 Uniformly를 눌러놓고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해서 십 퍼센트로 줄이고 싶다. 십 퍼센트를 줄여 보겠습니다. 꺼놓고 봐보겠습니다. 십 퍼센트로 줄이긴 줄였지만 잠깐 높이만 줄인 걸로 일단 나와 있죠. 자, 이런 가는 선 아니면 같이 해주셔도 좋아요. 십 퍼센트로 놓고 십 퍼센트로 놓고 엔터를 쳐보겠습니다. 아니면 더 작게 더 작게 한꺼번에 눌러놓고 해주면 일방적으로 똑같이 나오기 때문에, 예, 그리고 이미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초기 시점에 잘 맞춰 주셔야 되고요. 자, 어떤 변화를 주려고 하느냐, 예, 일단 너비의 변화를 주려고 합니다. 높이의 변화도 줄 수도 있겠고요. 자, 일단은 어느 시점에 했을 때 나는 너비를 늘리고 싶다. 이렇게 늘리고 싶습니다. 자, 위에 있는 이, 이 부분은 뭐 큰 변화는 없죠. 뭐 큰 변화는 없습니다.
넓어졌죠. 자, 지금 이제 주인공이 나타나는데 제대로 표현이 안 되고 있거든요. 자, 이때 이제 높이가 이제 변화가 됩니다. 높이를 변화를 주고 싶다. Keyframe을 누르셔도 되고요. 누르신 다음에 높이를 늘려보겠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 쭉, 쭉, 예, 이렇게 영상이 나왔죠. 신기한 기능입니다. 지금 현재 보이고 계신 이 T, 이 타이거가 보이는 부분인데 하얀색 부분을 보이는 처리, 영상을 매트 처리해주는 부분이 아, 바로 Video Effect 안에 Keying의 keyframe 안에서 이루어지는, 예, 그런 뜻이고요. Track Matting이라는 게 있어요. Track Matting을 바로 타이거한테 이렇게 던져주시고요. Track Matting을 여기 나와 있는 Effect Control 안에서 펼쳐 보이시면 Matte는 뭐로 하겠냐, None으로 되어 있거든요. 이 부분을 좀 보고 계신 비디오 투 트랙 이렇게 맞춰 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? 예, 영상이 지금 선명하지 않아서 그런데, 예, 이렇게 이제, 예, 화면이 점차 펼쳐지는 느낌이 좀 당겨 볼까요? 예, 어떤 느낌이 될까 볼까요? 예, 앞부분이 지금 당겨진 부분 때문에 그러네요. 예, 위로 잘라서 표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됐고, 예, 이렇게, 예, 예, Track Matting Key까지 해서 알아봤습니다.